서기 오십일 년 동부여가 멸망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끝이 아니었어요. 오히려 새로운 정복의 시작이었습니다. 군사적으로는 졌지만 정치적으로는 고구려를 정복한 나라. 그 무기는 바로 여성들이었습니다. 다섯 명의 동부여 여성들이 이백 년에 걸쳐 차근차근 고구려 권력의 심장부를 장악했습니다. 지금부터 그 믿기 힘든 역사의 아이러니를 공개합니다. 지금까지는 주목받지 못했지만 오늘은 동부여 여성들의 권력 장악사를 완전히 밝혀드립니다. 오 위는 유화입니다. 동부여 금와왕의 후궁이자 추모대제의 어머니였죠. 유화는 하백의 딸이라는 신화적 지위를 가진 동부여 최고 귀족 출신이었습니다. 끝내 오십일 세에 자결했지만 그녀의 피가 고구려 건국에 스며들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단지 시작이었습니다. 다음 인물은 훨씬 더 직접적으로 고구려를 흔들어 놓습니다. 사 위는 갈사태후 일 세입니다. 동부여 갈사왕 해소의 딸로 유리왕의 후비가 되었죠. 겉으로는 화친의 상징처럼 보였지만 실제로는 고구려 왕실을 관통하는 동부여의 정보망이었습니다. 그녀를 통해 동부여는 고구려 내정의 영향력을 행사하며 왕실 내부의 소식을 실시간으로 파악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이 정도는 아직 예고편에 불과합니다. 진짜 권력 장악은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삼 위는 송태후입니다. 동부여 책성 출신으로 대무신제와 민중제의 어머니였죠. 그녀의 아들이 즉위하면서 동부여계가 고구려 황실의 주류로 자리 잡기 시작합니다. 특히 민중제가 즉위하는 순간 공식처럼 굳어졌습니다. 동부여계의 지지 없이는 천제가 될 수 없다. 심지어 정통태자 대신 동부여계 해읍주가 천제로 옹립된 사건은 이를 상징합니다. 이제 동부여 여성들은 단순한 배우가 아니라 무대의 주인공으로 떠오르게 됩니다.
이 위는 갈사태후 이 세입니다. 대무신제의 후비이자 갈사왕 사내의 딸. 서기 육십 년 아들 호동이 모함으로 죽자 그녀는 십삼 년 동안 복수를 준비했습니다. 은밀한 사병 조직, 비류 세력과의 동맹, 모본제 시해. 모든 게 그녀의 치밀한 계획이었죠. 서기 칠십삼 년 그녀는 왕궁을 장악하고 북부여계를 몰락시켰습니다. 그리고 아들 제사를 신명선제로 즉위시켰습니다. 호동의 죽음 이후 오태후와 권력투쟁에서 정치적으로는 완벽한 승자가 된 순간이었습니다. 일 위는 호화태후입니다. 동부여 태사 왕문의 딸, 대소왕의 손녀. 당대 최고 명문가 출신이자 키 여덟 척의 창검술까지 능통한 여걸이었습니다. 그녀는 신명선제와 혼인해 태조황제 군과 수성을 낳았죠. 삼국사기의 부여태후라는 인물이 고구려의 실질적인 권력자로 내정과 정복전쟁을 직접 이끈 것으로 기록될 정도였습니다. 갈사태후에 이어 호화태후가 육십 년간 고구려 천제에 버금가는 여인천하 시대를 열어간 것입니다. 동부여는 오십일 년에 멸망했습니다. 그러나 정치적으로는 승리자가 된 겁니다. 다섯 명의 동부여 여성들이 만들어낸 세계사상 유례없는 역전극이었죠. 다음 편에서는 육십 년 여인천하의 서막이 어떤 정치 드라마를 불러왔는지 보시게 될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주세요.